평안하십니까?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 새로운 변화들이 시작되고 있는 시간, 원성을 높이며 자기 목소리 내기에 바쁘고 또 자기의 유익만을 위해 끊임없이 주장하며 싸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그 어떤 말보다 강하고 또 깊이가 있는 Sound of Silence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죠. 침묵의 소리 말입니다. 오늘은 침묵이란 단어를 떠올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시가 있죠. 만해 한용운 님의 님의 침묵입니다. 물론 한용운 시인은 스님입니다. 불경뿐만 아니라 근대적인 또 다양한 교양 서적을 통해서 당시 청년들을 계몽하는 데 앞장섰던 분이죠. 또 항일 투사로도 활동을 해서 옥고를 치르고 난 뒤에도 독립운동에 온몸을 불사르셨던 시인 한용운. 그가 말하는 침묵의 의미는 무엇인가? 시부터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님의 침묵, 한용운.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선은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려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 쳐서 사라졌습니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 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에 들어 부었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아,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잘 들으셨습니까? 여러분은 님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들으셨는지 궁금한 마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님은 연인일 수도 있지만 일제강점기의 조국일 수도 있고요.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지요. 중요한 것은 그 님을 떠나보내서 슬프지만 반드시 돌아온다는 믿음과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는 어떤 님이 계신가요? 기룬 것은, 찬양하는 것은 다 님이다 고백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기루었던 것은 무엇인지 곰곰이 침묵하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샬롬.